よろしくお願います。2時間目の韓国語のリスニングの時間です。このリスニングの時間では、あ今日でココちゃんの隔離の生活の日記が終わります。今ココちゃんはすごく元気で、えー、学校の寮に入りました。あそれで今日がもう最後の皆さんも2週間一緒に勉強したんですね。じゃあそれでココちゃんの最後の話はどんな話があるのか。 여러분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은 여러 사진이 있습니다. 외부의 사진도 있고 여러 사진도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몬다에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지방 아침을 먹고 나서 낮잠을 몇 시간 잤습니까? 이지방 한 시간, 이방 두 시간, 삼방 세 시간, 네방 네 시간 됐습니다. 자, 네방 오늘은 무슨 쓰레기를 버렸습니까? 교 스테다 고미와 나노 ゴミ,のゴミを捨てることだったのかということで、1番、1番、モーンスレギ、2番、ウムシングスレギ、3番、一番スレギですね。じゃあ、この2つの問題をね、えー、皆さん今から解いてみます。いつもの通りに、コ、え、コ、ー、ちゃんの最初から最後までの日記を聞いた後に、この1、2番の問題に当たる部分だけ、もう1回聞いてみますので、皆さん集中して聞いて問題を解いてみてください。 이와 원세오,聞いて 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아침을 먹자마자 칠 시간 전더 낮잠을 잤다. 일어나서 점심을 먹고 짐을 정리했다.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를 쓰고 하는 날이라서 쓰레기를 정리해서 버렸다. 그 다음에 내일 갈 곳을 지도로 알아봤다.다음 날 아침부터 동대문구 보건소에서 검사받고 병원에서 결핵 검사를 받았다.점심은 택시 아저씨랑 같이 설론탕을 먹었다.그다음에 순천에 있는. 휴대폰 샵에 가서 전화번호를 만들었다. 모이까에 기대 e i m ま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아침을 먹자마자 세 시간 전도 낮잠을 잤다. 일어나서 점심을 먹고 짐을 정리했다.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를 쓰고 하는 날이라서 쓰레기를 정리해서 버렸다. 네, 자, 대화. 오늘, 오늘 1번과 2번의 구태는 몇 번까지 읽으면서, 네, 자, 1번은 3시간3시간 3시간 늘었んですね. じゃあ、2番は、うんしんむすれぎを정리えさまりったっていうことだから、2番が答えになります。じゃあ、写真ですね。じゃあ、これは、ココちゃんが外に出た時の写真ですね。じゃあここは多分こ、たぶん、格好でしょうかね。じゃあ、こういう写真を、まあ、たぶん、タクシーで移動したんだから、あのタクシーの中で写真を撮った感じですね。すごいいい天気ですね。じゃあ、次の問題を見てみます。 3방, 매일 갈 곳을 무엇으로 알아봤습니까? 1. 지방 지도로 알아봤다. 2방, 선생님께 여쭈어 보았다. 3방, 직접 전화했다. 4방, 안내책을 보았다. 4번은 여쭙는 학과들, 휴 덫을, 예란대고, 사사이. 4번, 병원에서 무슨 검사를 받았습니까? 1. 네. 번 일본 내용. 2. 번 코로나 검사. 3번, 결핵 검사. 5번, 혼합 학과들, 휴 덫을, 예란대고, 사사이. あでは、また音声をこの3番と4番に当たるものを聞いてみます。ク、えーダウメネイルカルゴスチドロアラバッタタウンナイルアチンブトトンデムングポゴンソエソコムサパコペオンオネでは、答えを確認してみます。 나코타이와 한방와 지도로 알아봤다. 네오고 병원에서 무슨 검사를 받았습니까? 네오도와 결핵 검사를 받았다. 아, 이 결핵 검사는 러우니 하일 타미니 이 검사가 필요だったんですね. 자, 그래서 이소이 받았던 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요. 보겠습니다. 점심은 누구와 먹었습니까? 네, 이 택시 기사, 2번 한국 친구. 3방 일본 친구 4번은 .ですね 먼다이で스 어, 신촌에서는 무엇을 했습니까? ?ですね. 1번 통장을 만들었다 2번 쇼핑을 했다 3번 휴대폰 전화를 만들었다 4번 코로나 검사를 했다 4번는 요즘은 아까 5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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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점심은 택시 아저씨랑 같이 설론 당을 먹었다. 그 다음에 순전에 있는 휴대폰 샵에 가서 전화번호를 만들었다. 네, 자, 그러면요 코타요 갖고니시테 미마스. 자, 점심 식사는 누구와 먹었습니까? 네. <목소리> 자, 그리는 1번 택시 기사. テキシアジャシーはモゴたって言ったんですね。じゃあ、ロクバン、シンチョのですね。ヒュデポン、トナボノって言ってるから、ヒュデポンボノルマンドロッタ。3番が答えになります。じゃあ、これがトンデモクですよね。トンデモンボで、ココちゃんが元気ですっていうことのこのメッセージですね。じゃあ、そのメッセージをもらいました。じゃあ、もうこれがもうカ 去にいたときになんかね貼った紙ですね。じゃその紙とこれはこの携帯のことですね。携帯を番号をもらうときにその紙だったんですね。じゃこ,うこういうふうにソロンタンをね、タクシーのお,おじさんとね一緒に食べたものですね。じゃああここが学校のロ 寮の中の中写真ですここ多分格好だと思うんですけどね。じゃあそれでこういう写真でココちゃんが送ってくれました。じゃあこれでココちゃんも無事に隔離の生活が終わりました。じゃあもっとこれからも韓国の生活が楽しくなりますように、えー、ね皆さんもまだまだ応援してください。じゃあこれで今日の授業とそれとココちゃんの隔離の 日記も終わります。じゃあまだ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ない方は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これからも一緒に勉強しましょう。今日も高評価とチャンネル登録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すがはし습니다。おのるどう하세요かせよ。